자, 반갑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홀더 여러분들, 그리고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김 대표 인사드립니다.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11월 22일 토요일 오전 10시가 조금 지나가고 있고요. 시바이누가 좀 지속적으로 하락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이 이제 81,000달러까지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시바이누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렸던 0.0115원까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죠? 그리고 XRP 또한 3,000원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굉장히 사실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 공포가 만연해요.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런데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런 하락 속에서도, 그죠? 이런 하락 속에서도 이렇게 우리가 먹을 타점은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번에 11월 5일쯤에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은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11월 5일에, 그죠? 11월 5일 시바이누 매수가 0.013원, 목표가 0.015원에 매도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죠. 이때 여러분들한테 지금 0.013원의 매물대와 위로 올라갔을 때 박스권 매물대 부근에서 좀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다시 한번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타점은 온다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이 타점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번 반등의 타점을 한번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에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놓을 거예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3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바이누의 타점이 이번에 발생을 할 때 여러분들한테 이 구독자님이 받아가신 것처럼 시바이누의 다음 매수가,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지금 시장 상황이 이렇게 조금 안 좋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좀 우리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타점 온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지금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이 좀 무너지고 있는 입장에서 사실 매수 나가기가 사실 어려울 겁니다. 선뜻 매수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근데 이런 공포 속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해야지만 큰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공포에서 사서 환희에서 팔아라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좀 다음 타점 준비하면서 실제로 이제 시바이누를 대응하면서 좀 평단가 관리 이거를 좀 하셔야지 다음번에 손실을 조금 만회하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안 믿기거나 신뢰가 안 갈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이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 녹화 영상으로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죠? 우선은 제가 영상 두 개를 좀 띄워놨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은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0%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피르마체인에서 한 11%에서 13% 정도 수익을 가져갔는데 제가 이 피르마체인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11월 18일 피르마체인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피르마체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이렇게 종목 띡 보내놓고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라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렸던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 녹화 영상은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9시 전에만 종목 공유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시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종목 공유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 시스템이고, 동영상 보시면 문자 발송되는 번호랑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는 번호랑 똑같죠? 그러니까 이제 편하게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시원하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뽀찌 좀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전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이렇게 투자하면서 돈 버는 게 더 빨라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는 9시가 되자마자 9시 10분까지죠. 10분까지 17% 가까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저와 같이 매일 이렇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드린 게 아니고요. 실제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할 코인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여러분들 종목 공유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안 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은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여기에 추가만 되는 시스템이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은 쉽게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은 010-4410-5515 제 번호 맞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일단 여기 추가된 거는 삭제를 하고요.
왼쪽에 제 핸드폰 녹화 화면 띄워드릴 건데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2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문자를 한번 보내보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이미 1000분이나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냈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